성취감이 더 있네.
属性武器で攻撃すればアルバトリオンの力を抑えられそうです。
원큐에? 될까?
無属性武器だと力の抑制はできなさそうだな。
원큐에 되면 좋겠네.
気をつけてくれ。
이거 어차피 처음에 가드 클러치로 올라가도 똑같잖아. 어차피 그거 하잖아, 그치? 아닌가? 아이씨. 이게 왜? <laughs> 원래 안 되는 게 맞는 건가?
奴を観察すれば有効な属性がわかる。
와, 무지막지하구만. 잘마오. 진짜 구르기 어퍼 안 좋은 것 같아. 뒷다리라도 넣어. 어? 뭐지? 아! 아! <laughs> 망했다. 아! <laughs> 아. 아니, 배 긁으면 안 돼. 아, 찍혔다, 야. <laughs> 어렵다, 어려워. 일단 근성으로 한번 하고, 강화 속이. 일단은 강화 속이 할 거를 먹어가자. 돌 어딨어, 돌.
나 이걸 매달려줘? 야, 이게 매달려지네. 역시 위로는 판정이 좋구나. 자, 이것도 매달려져? 어디 매달렸어? 매달려지네. 야, 좋다. 이게 매달려지네. 네, 뭐 대가리 찍기 하면은 오케이, 격풍 한번 하고 뺨 2대 3대. 이거 머리에 매달린 적이 없어가지고 상처가 났네? 나이스. 달려 달려 달려. 와, 개쎄. 다 빠져라 이제. 나에 맞네.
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だ。
네, 속성경직 한번 봤나? 봤나 우리?
色の
파!
一時的に火属性の実行ができない模様。
대박. 한 번에 깨진다고 저스트러시? 빨랐네, 야. 야, 한 방에 깨져. 한 번도 못 잡아뜨렸어요 아직? 야, 이러면 큰일 났는데. 꼬리는 뭐 굳이 매달릴 필요 없었지. 연기옥 쓰자 그래. 아이, 살려주겠네 씨. 어림도 없지. 야, 근데 야, 속성경직 한 번도 못 봤어. 빡세다. 사각각기 해야겠다 야. 그러네. 야, 쟤 지금 눈먼 상태였잖아. 저걸 찾아서 아닌데? 섬광은 아니었지. 아, 속성경직을 못 봤네. 이러면은 속성경직 한번 앞다리 사각각기 해야겠네요.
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抑制、順調です。
아! 허무. 뭐 좋지 뭐. <laughs> 나야 thank you지.
다행이야, 다행이야. 근데 저 한 대를 못 쳐가지고 내가 지금 <laughs> 안 닿은 것 같은데 이게 매달려진다고요? <laughs> 나 못 때린 것 같은데. 이게 닿네. 이게 무기다, 희망편. 야, 나이스. 나 안으로 들어가지 말걸. 나 잘 못하는데도 이 정도야 지금. 여러분들 되게 세. 다 이제 구르기로 피하고 뭐 그런 플레이를 못하잖아. 근데도 이래. 저게 잡히네요. 어, 뭐야, 저걸 박아줘? <laughs> 야, 너무 사기 같잖아 이거. 나 그냥 포기했는데 이걸 박아주네. 아, 굴러. 아, 이거는 진짜 코앞에서 떨어지면 못 피하겠다. 손검이라 된 건가? 입금 완료. 나 근데 강화쏘기 이거 어렵던데. 강화쏘기가 이제 클러치를 한번 이렇게 바꿔줘야 되잖아? 이게 좀 느려가지고 그런지 어렵더라고. 아니, 가슴 때리네.
アルバトリオンの特性が変だ。
요것도 원래 킹드배기로 이제, 킹드배기가 아니라 그 뭐야, backstep으로 들어가줘야 되는 거고.
아니요. 지금 하는 중인데 다는 성공을 못했어요. 네. 뽑혀라. 나이스. 피 차는 거 봐. 괴물이네. 속성 다운을 한번 봐야 되지. 요거를 이제 그 backstep으로 피해야 하는 게 실력인데 못하겠어. 아, 짧아, 씨. 핑. 날개로 왔네. 머리로 안 가고. 아이고, 맞아. 아, 근데 이거 그렇게 쉽다고 하면 내가 이상해 보일 수 있는데 한손검은 쉽다야. 망했어. 쉽지 않아. 아, 좋아, 튼튼해. 어렵지 않은 것 같아, 한손검. 야, 이거야. 와,
一時的に
신세계다. 야, 죽어가, 얘가. 죽어가. 신세계야, 신세계. 한손검 되게 좋다. 아, 날지마. 아, 이거 좀, 이건 요행이었어. 요행을 부렸죠?
얍. 아! 캔슬하면 안 맞았으려나? 캔슬도 잘 못하지만. 방금 command 실수 엄청 했는데 이걸 해주네. <laughs> 엄청난 command 실수가 있었거든. 얍. 톡, 톡, 톡. 와. 와. <laughs> 개쎄. 감탄밖에 안 나온다, 진짜. 야. 아, 활공 안 돼. 아, 활공 좀 타지 마. 붕붕 트롤 참 진짜 저거. 아, 근데 재밌다. 아, 갈 뻔. 재밌네, 이거.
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化。
올라타! 아, 이건 안 되네. 아, 킹드백이. 속성경직 한번 보고 여기서 저스트러시를 땡기자. 아, 아씨. 아, 멋없어. <laughs> 아, 망했어.
この調査記録は永遠に残るはず。
아, 멋없어, 진짜. 어퍼클러치도 아니야. 어퍼클러치였나? 어퍼클러치라고 말해줘. 어퍼클러치였나? 마지막에 죽은 거?
뭐였어? 그냥 클러치였나? 아니면 뭐야, 용필이나 용차액으로 알바수풀. 저 미션 언제 들어왔어? 미션 알람이 이제 왔네? 미션 감사합니다. 저 뭐야, 용필이나 용차액으로 알바수풀. 저 잡을 수 있어? 그냥 클러치로 잡았어? 아이씨. 응, 엘엘님 좋은 밤 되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아, 이게 뭐냐. 마지막엔 좀 너무 멋이 없었다. 야, 근데 한손검 진짜 세다. 저스트러쉬 그냥 한 번만 딱 들어가면 머리가 터져요. 뿔이 깨져 그냥. 이러면 거의 진모아보다 약간 더 세다는 소린데? 아닌가? <laughs> 용필이나 용차액으로.